잘 관리하고 여기에 왜 왔는지 명확하게 여러분들 생각하라고. 알겠지?
가볍게 가볍게. 스스로 해야 된다, 그지? 본인들이 진짜 내가 어떻게 몸이 좋은 걸 알고 있을 거 아니야, 본인들이. 거기에 맞게 루틴을 잘 가져가라고. 알겠어?
네.
오케이?
네.
세컨
잘 관리하고 여기에 왜 왔는지 명확하게 여러분들 생각하라고. 알겠지?
네.
장난치지 말고 진짜 우리가 어떤 이유로 왔는지 여러분들이 생각하고 <coughs> 잘 행동할 수 있도록 스스로들. 알겠지?
네.
오케이.
호텔 가서 책임감 가지고 행동하자.
네.
가세!
야, 물 좀 많이 먹었니? 네. 각자 5분 동안 쓰지?
적당히 긴장들 하고, 첫 경기고 하니까 분명히 뭐 힘들고 긴장되고 할 거야. 경기 우리 한두 번 하는 것도 아니고, 준이야, 준건아, 집중하고 편하게 경기해. 우리가 지금 과정이 난 좋았다고 생각하니까 자신감을 가지고 서로 믿고, 알겠지?
네.
알겠지?
네.
집중해야 돼.
우리 이날을 위해서 어떻게 준비했는지 경기장에서 보여주자.
네.
가세!
어이!
안녕하세요.
자, 근립!
어? 태우.
좋아.
고생했어, 고생했어.
좋아, 자.
와, 나 이거. 뭐야, 빨리 뭐야? 좋아서 우리가 한 골만 실점하고 버텨내고, 물론 상대도 비슷한 게 많지만 이렇게 우리가 이겨낸 것 같다고. 아닌 게 아니라 그런 힘이 생긴 거라고. 근데 분명하게 우리가 보완을 해야 되겠지, 그지? 수비적으로, 공격적으로. 알겠어? 이제 한 게임 했다, 그지?
네.
어?
네.
계속 가야지, 그지?
네.
어?
네.
오케이. 한마디 좀 해.
네.
크게.
나 수고 많았고 3일 쉬면서 F선 잘 준비하자. 셋!
간만에 다득점했는데 어떻습니까?
일단 준비 과정에서 나왔던 그런 플레이들이 잘 표현이 돼가지고 좀 기분이 좋았고, 그리고 무엇보다 세트피스로 이렇게 득점이 이루어졌다는 게 참 기분이 좋습니다.
하나, 둘, 셋.
오케이, 그만. 아, 오늘만 즐기는 거야. 나머지 운동.
16강 갑시다.
해트트릭 소감.
애들이 잘 도와줘서 할 수 있어요.
아니 센 거 말고.
아, 또 볼이 안 와가지고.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끝났어? 끝났냐고?
야, 아니요.
어? 끝났어? 하고 있잖아.